이번엔 짠 안 해?
응?
짠 안 해?
응, 여기 손을 먹는데?
응?
응, 손을 먹어.
유미 포크로 먹어야지.
손.
포크. 알지? 포크로 콕 해서 먹어요? 그렇지.
너무 많아.
그치? 너무 많지. 리온이 또 손으로 먹네.
더 줘.
더?
응.
그럼 너무 많지.
응, 사다리처럼 올리고 싶은데.
사다리처럼 많이?
응.
그거 다 먹을 수 있겠어?
어, 끄끄끄끄끄 끄끄끄끄.
리온아 포크.
응.
오빠랑 사과 짠?
어이?
리온이 사과짠을 모르나 봐.
맞아.
응. 리온이 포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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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말고 포크. 포크로 먹어야지. 너 포크로 먹어요. 포크로 오빠처럼 콕 해서. 응. 오빠처럼 콕.
이거는 보다가 내가 더 많네.
그래, 오빠잖아.
맞아. 언니 이만큼밖에 없다. 이만큼.
맞아.
이만큼. 이만큼밖에 없다. 이만큼.
리온아 포크로 먹어야지. 이든아, 리온이 왜 자꾸 손으로 먹어?
몰라.
포크로 콕.
아니면 더 빨리 먹으려고 그런 거야.
그런가 봐. 리온이 포크로 안 먹으면 엄마 가져갈 거예요. 엄마 가져간다. 그러니까 포크로 먹어요. 포크로. 손 말고. 응. 아 진짜. 손으로 먹으면 엄마 가져가요. 포크로 먹어요. 어, 손, 손. 어, 포크로 먹어. 포크로 먹어야 돼, 포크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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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크로, 포크로. 어, 어, 포크로.
<laughs>
포크로 먹어. 김리온, 포크로 먹어야지. 누가 자꾸 손으로 먹어? 포크로. 포크로 먹어.
포크. 포크.
나 사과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너무 큰 거 같은데? 이든이 얼굴만 해.
아니야, 내 얼굴 작아.
아, 그래?
손을 먹는다.
정말 김리연.
또? 가요 혼자? 응.
이든아, 련이 줄게. 오빠가 장난한 거야, 련.
불 한번 먹고.